미쳐버렸고 괜찮아요. 지금 붙이는 족족 완성! 야, 그래도 똑같은 거 나오는 것보다 그래도 알자리 하나 나오는 게 더 이쁘긴 하다. 어, 안녕하세요. 랜타디 클릭콩입니다. 리제로의 삼 점 이 버전이고요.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어, 주황색 자리, 매직 자리 탱크, 레어 자리 디바 가봅시다. 전판 살짝 억까당했는데 요번 판 다시 실력 보여드립니다.
준비가 끝났다.
자, 마린, 히드라 기다렸다가 내리고, 오케이. 이거 그냥 보자. 남고, 오케이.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일일일 고고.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일일일 찡끄님 혹시 미션 원코 더 하는 겁니까? 아니면은 어떻게 돼요? 오케이, good.
준비가 끝났다.
자, 자일하고 저희 죽는 소리에도 힐 주시면 안되고. 아, 원코 더? 오케이. 히리디리 찡끄님께서 걸어주신 어, 에픽 어, 에픽 최대 개수가 래피드인 걸로 클리어시 이만 미션. 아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사라까지만 보고 합치는 각 살짝 봐도 괜찮을 듯? 어, 여고?
도움이 필요한가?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이거 약간 남고 네 개 각 느낌인데? 아니겠지요?
준비가 끝났다.
아, 까비. 와, 남고가 세 개. 아비터 화이팅. 그래서 일 업만 더 눌러주고 드라군도 일 업 누르자. 이 업 누를게요. 음.
대군주를 맞이하라.
어우, 많이 나간다. 어우, 좀 많이 나갔어.
공격을 시작하자. 도움이 필요한가?
보자. 까비. 그남그너 확률을 좀 낮추더라도 한번 보는 게 맞나? Rare dragoon, 하긴 rare dragoon 아예 못 먹는다. 확률이 너무 낮다.
준비가 끝났다.
레이스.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 맛없다. 너무 맛없는데?
도움이 필요한가? 준비가 끝났다. 아, 드디어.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야, 어떻게 tower 이따구로 주냐 진짜. 이거 인간적, 비인간적이지 않아요 이거? 아, 미쳤나봐.
전투 준비 완료.
이거 다시 쪼개기 안 되나? 아, 이거 남구로 쪼개고 싶다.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노라.
좋았어. 아둔 토리다스.
이거 사백 원 하면 그래도 먹긴 먹겠지? 그래도 레어 세 개나 있는데? 아, 이거 왜 이렇게 부실, 이게 부실하냐. 어, 그러네. 레어 레이스랑 공, 공, 공격력 업글 있구나.
공격을 시작하자.
괜찮겠다. 눌러보고 여유 있으면, 어, 여유 있는 듯? 와, 그냥 십라까지, 십라 사백 원까지 꾸역꾸역 모아야 겨우 먹네. 이거 미네랄고. 안돼, 안돼, 안돼. 게임 너무 안 좋아. 오케이, 편식 나이스. 자, 남고. 그렇지, 그 남근요. 트라 좀 줘야 돼. 트라. 그렇지, 한 개만 더. 까비.
도움이 필요합니다.
어, 뭐야, 몇 편 thank you? 야, 이제 심라시민 써가지고 이득 많이 봤는데? 몇 편까지 생각도 안 했는데. 고맙다. 사백. 어, 히드라, 라군이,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그 다음에 남고, 여고.
레그나소가 달릴 준비를 하노라.
오케이. 야, 야무지게 먹었다. 자, 골리앗.
좋았어.
이거 그냥 unlucky 땡길 생각해요. 자, 레어 개갈리, 아니, 개갈린데. <laughs> 엄청 갈리고 있고요.
공격을 시작하자.
자, 촉수 미쳐버렸고. 괜찮아요. 지금 붙이는 족족 완성. 야, 그래도 똑같은 거 나오는 거보다 그래도 알자리 하나 나오는 게 더 이쁘긴 하다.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리버, 히드라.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아, 이거 탱크를 모으는 게 맞나? 말이.
좋았어.
얼씨구. 어, 다크다캅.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탱크 다섯 개. 이거 탱크가 마지막 희망인 것 같은데? Marine Reaver. Nice. 수!
마인 없어도 괜찮아.
일단 미션 각은 좋아. 일단, 일단 미션 각 좋음.
달릴 준비를 하라.
음, 어, 일단은 이거 두고요. 이거 매직 자리 일단 계속 모아보자.
강해지는 기분이야.
어이구, 더블 나이스. 제발, 아, 빡센 거 안돼. 탱크 좀 줘봐라. 줘봐라.
공격을 시작하자.
킹글 공유긴 한데, 아씨, 탱크를 믿어야 돼, 이거.
도움이 필요한.
오! 제발.
필요한가?
제발 한 개만 더 주세요. 잘할게. <laughs> 잘할게, 한 개만. 야, 이거 나오면 모른다, 그래도. 아니, 센터 유령이면 저래야지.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래피드보다 훨씬 좋아 보이는구만.
공격을 시작하자.
제발요.
공격을 시작하자.
리버! 오, 가디언 좋다. 잠깐만, 아, 씨, 이십라 막을 것도 준비해야 되는데. 일단 가스부터, 가스부터 일단 업글 눌러놓고, 가스 안 터지면 또 머리 아파서. 오케이, 이 정도면 잘 터졌고. 어, 다칸 나오면 비선 쪽으로 열리네. 히드라 십사. 아, 으, 팔업. 일단 요 정도면은 이십란 막을 거고, 요번 딱, 이, 요번 돈에서 요런 데서 탱크 나오는 게 대박인데. 그러면서 리버 뜨거나 디바 많이 뜨거나.
내게 낯소 달릴 준비를
나이스!
강해지는 기분이야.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아, 아, 탱하딘 있는데 매스가 없네. 지금 가뜩이나 시민 딸려서 주작부터 해야 되는데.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아, 그냥 삼 게임부터 먹, 먹을 걸 그랬나?
Lord of
그래, 삼 게임부터 가자. 야, 가스가 삼 게임부터 먹으래. 아,
공격을 시작.
먹어주겠죠?
도움이 필요한.
네, 중간에 한번 갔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줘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충분했네.
레그나솔 달릴 준비를 하니.
네, 약간 래피드를 약간 혐오하는 게 좀 있어가지고 약간 보정 들어갔었나봐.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아, 하필 아비터?
전투 준비 완료.
레이스나 일단 디바부터 하나 건져야 되건, 레어 레이스나 레어 디바, 그 다음에 메스. 일단 노멀. 오, 나이스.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강해지는 기분이야.
오케이, 더블 좋아. 아, 드라군? 어... 어, 뮤셉, 뮤셉.
공격을 시작하자.
아, 진짜.
공격을 시작하자.
대군주를 맞이하라.
공격을 시작하자.
그것도 촉수 들어가서 다, 촉수 뜨면 다칸 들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레그나솔 달릴 준비를 하니.
일단은 그냥 발키리 들어가서 주작 알자리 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레어 레이스랑 아비터 중에 하나 기다린 다음에, 아, 레어 레이스나 디바 중에 하나 기다린 다음에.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나이스.
도움이 필요한가?
자, 주작하고
광전사와 혈투 준비되었는가?
강해지는 기분이야.
알자리하고 가디언 발키리. 오, 잠깐만. 오, 야, 잠깐만요. 뭐야 이거.
전투 준비 완료.
그러면 방금 방금 알자리 주작된 거죠.
공격을 시작하자.
탑에 들어가고 노멀 없나? 어, 스타쉽 트루퍼스 노멀 드라군. 드라군 나왔다. 레어 드라. 자, 상향이 돌리고 확인하고, 리버 들어가서 인디펜던스 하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칸 마린 일단 보고, 가디언 세 개 볼게요.
Independent 링크 아.
마이너스 괜찮아.
오! 야, 미쳤는데? 야, 잠깐만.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
전투 준비 완료.
자, 잠깐만. 비선
달릴 준비를 하니 맞이하라.
시민 두 개.
두 개 못 건드리는데.
내 생각을 읽은 것 같.
나이스! 와, 좋았다.
없애버릴 녀석이라도 있습니까?
자, 다칸 마린.
알았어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자, 이치천년 했고, 그 다음에 촉수 들어가서 비선하고 templar 업글 눌러주고.
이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안 돼요. 남의 돈 되는 게 이게 왜 몰라야 다 알지.
광전사와 준비되었습니다.
와, 아니. 자, 일, 이, 삼 확인하고, 그 다음에 리버 들어가고, 일단 리버 에픽까지 마무리. 그리고 레이스 촉산하니까 도개 도개인데 비선했으니까 안 쓰는 거 붙이고, defiler도 붙이고, 어, 나왔다. 자, 레이스 하나에 촉수 두 개. 자, 리버 에픽 했고, 자, marine reaver.
말 괜찮아.
Wow!
준비가 끝났다.
이게 모른다는 게 말씀이 안 돼요. 남의 돈 뺏는 게 모르긴 왜 몰라야 다 알지.
전투 준비 완료.
오, 최고야.
공격을 시작하자.
내게 대군주를 달릴 준비를 하라.
로드 오브 괜찮아.
수고요!
로드 오브 로드 오브
오리버 하고 하고 싶었는데 안 될 것 같아.
로드 오브
강해지는
아, 너무 쉽다 랜타디. 잠깐만. 시민 세 개.
도움이 필요한.
광전사와의 혈투는 준비되었는가?
아, 우승. 아, 구질구질하게 리버 에픽이랑 천, 구질구질하게 뭐 천사까지 해야 돼?
전투 준비 완료.
그럴까요? 싹 다 골려 들어갈까 이쁘게? 아, 이거 다카는 쓰자.
내 생각을 읽은 것 같고.
와, 이것이 실력. 랜타디 실력 정점 인정, 인정하십니까? 이게 실력이지.
로드 오브 로드 오브 로드 오브 로드 오브 로드 오브
어, 에픽 스무 개 뽑고 뭐 할 건데? 그냥 rapid 이렇게 깔끔하게 여섯 개 뽑으면 되는걸. 그러니까 혹시 약간 욕심냈었어. 한 개 더 나오나 해서. 아, 근데 요렇, 요렇게 나왔, 이렇게, 이렇게 나왔으니까. 아, 리버 하나 더.
로드 오브
이제 킹핀을 무시하지 마라.
로드 오브
<laughs> 아, 근데 이거 킹피드 무시라기보다는 내 실력 아닌가요?
강해지는 기분이야.
로드
아이고,
근데 킹피드 무시하지 마.
히리디리 찌끄디 이만원 후원. 아유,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Peace peace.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아, 이거 없이 이거 붙여보지 말걸 그랬나? 그냥 오래피드로 할 걸 그랬나? 아, 이거 이거 포토샵 하고 싶다. 골리앗? 어, 이거 어그를 끝나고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습니다.
자, 이따 끝나고 보여드릴 거라 다른 분들 거 좀 구경 좀 가자. 탄의 캐리어, 탄탄, 삼탄에게 천사 지금 하고 계시는 건가? 탱크, 아, 탱크 뽑고 있었던 것 같은데? 탱크 없었거든? 노잼. 아닌가? 그러니까. 야, 누가 보면 진짜 프로그램 쓰는 줄 알겠어. 와. 자, 일단 수리검둘, 탄핵 셋, 에픽시민 하나 할만한 것 같고, 지옥불 넷에 야마토 둘, 탄핵 셋. 아, 탄핵 셋 있어서 어끌만 좀 괜찮으면 할만할 것 같은데? 어끌만 괜찮으면? 아, 유령이랑 사거리가 똑같다고요? 그렇게 길어? 여기서 여기를 때린다. 아, 그래서 유령도 여기서 여기 끊기잖아. 어, 그러네. 한 요즘에 요, 요쯤까진 치던데.
이대로라면 승리할 수 있어.
광전사와 혈투는 준비되었습니다.
음, 얘는 다 때리고, 얘 한번 봐보자. 한번 봐보자, 눈으로.
강해지는 기분이야.
자, 백이십이억.
준비가 끝났다.
다시는 <laughs> 래피드를 무시하지 마라. 와, 이게 확률이 얼마? 팔분의 일, 팔분의 일, 팔분의 일, 팔분의 일, 팔분의 일, 팔분의 칠. 지금 확률이 이런 거죠. 얘는 내가 뽑은 거니까. 와, 미쳤네. 그러네. 계속 때리네. 한 번도 안 쉬네. 그러네, 안 쉬네. 와, 개긴 거 보소. 근데 이개미한테는 왜 그럼? 클리어. 이것이 실력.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다 깨셨네.
도움이 필요한가?
자, 저는 육 래피드에 육 골리앗에 일 다칸이었고요. 어, 백이십이 업에 구, 어, 만 삼백, 그 다음에 골리앗은 이천, 그 다음에 다칸은 팔천삼백 정도로 클리어했고요. 아, <laughs> 여기 토템 하나 들어갔네. 그리고 우리 같이 클리어하신 에스오에스님은 어, 업글 잘 나누신 것 같은데, 아, 사탄핵. 사탄핵 구십육에 유령둘, 야마토둘, 그 다음에 수리검둘, 여왕둘. 뭐요? <laughs> 캐리어만 짜고인데 불쌍하게. 아, 클리어 축하드리고요. 그 다음에 리니님은 지옥굴 네 개, 옥굴이 네 개, 사십일 업에 야마토 세 개, 백 업. 아, 업글로 때려잡았네. 탄핵 세 개, 육십 업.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 판 가볼게요.